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예쁘고 가성비 좋은 화분 소개할 거예요. 이 화분들은 다육이 홈에서 판매를 하는 화분들입니다. 어, 오늘 화분은 십 종입니다. 십 종 다 해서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이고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돼요. 다육이 홈은 번호로 주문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 아이들 번호는 오백십칠 번입니다. 오백십칠 번. 십 종에 오만 이천 원. 근데 십 종인데 두 개씩, 어, 사이즈가 두 개씩, 크기도 좀 다른 디자인 두 개씩 해가지고, 어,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두 개씩, 두 개씩, 다섯 가지 종류. 그러니까 우리가 골라서 쓸 수 있는 구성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약간, 어, 무게감 있는 느낌의 화분이 딱 왔거든요. 근데 다섯 가지니까 좀 골라 쓰기가 좋죠. 십 종에 오만 이천 원이면 한 개 오천이백 원인데, 사실 요 아이들이 한 개 오천이백 원이라고 하면 너무 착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아이도 조금 섞여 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요거 요렇게 직사각분 하고 다 들어있는데 한 개씩 소개를 해 볼게요. 요거 두 개 아주 이제 큰 롱분이 두 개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어떤 디자인이냐면, 이렇게 롱분부터 그럼 볼까요? 어떤 디자인이냐면 화병처럼 생겼어요. 화병. 꽃을 그냥 툭 꽂아 놓으면 무심한 듯 툭 꽂으면 예쁜 화병처럼 딱 생겼는데, 롱분이어 가지고 목대 있는 아이, 뭐 아니면 뭐 늘어지는 아이 충분히 심을 수 있는 높이감이 있는 아이거든요. 색상은 두 가지씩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하늘색 계통의 화분이랑, 그리고 좀 여기 파란색이 살짝 섞여 있는 듯하고 투톤 정도 느낌이 싹 나는 화분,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씩 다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롱분 한번 볼게요. 하늘색 계통의 분을 보면 앞쪽에 꽃이 딱 달려 있는 아이. 근데 요것도 입체감이 있습니다. 그려놓은 건 아니고 입체감이 딱 있는데, 여기, 여기 위쪽이 배가 볼록하죠. 볼록하고 밑으로 조금 좁아지는 스타일, 화병 스타일입니다. 요거는 어, 넓이를 한번 볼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 센티미터 조금 넘지만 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경이에요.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보니까 십육 센티미터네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인 화분이, 어, 높이감이 아주 좋죠. 그리고 배가 볼록하다고 말씀드렸고 투톤처럼 딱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밤색 계열로 되어 있고 파란 계통이 딱 되어 있는데, 이렇게 뒤쪽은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앞쪽에만 꽃이 딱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어, 두 개가 이렇게 두 개인데, 요거는 주황색 꽃이고 요거는 핑, 핑크색 꽃이네요. 핑크색 꽃으로 내가 두 개를 세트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분, 요렇게 두 개, 롱분 두 개입니다. 이렇게 롱분 두 개고, 그리고 요거는 또 직사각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마무리가 끝이 동글스름하게 딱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세트로 두 개, 두 개가 딱 세트입니다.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도 같고 크기가 같고 색깔만 두 가지로 딱 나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직사각인데 여기 둥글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분인데, 요것도 앞에 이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다 전체적인 모습은 요 귀엽게 꽃을 딱 작은 꽃들이 딱 달려 있거든요. 물론 어두운 색을 한번 볼까요? 색깔은 다 통일감이 있게 딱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 이거는 긴 쪽을 한번 볼게요. 긴 쪽은 십삼 점 오입니다. 십삼 점 오고, 그리고 좀 짧은 쪽이 있죠. 직사각이니까 구 점 오, 구 점 오 정도 되네요. 구 점 오 정도 되고, 음, 높이가 팔 센티미터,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딱 엄청 귀여운 포인트, 사실 뭐 포인트 하나가 귀여움을 <laughs> 좌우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꼭 뭐 예전에 우리 떡시루에 손잡이 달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생긴 손잡이가 조그만 게, 조금이 큰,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조금이가 딱 달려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 <laughs> 귀엽네요. 저는 한 번씩 이런 포인트가 있는 게 참 좋더라고요. 굴다리 이렇게 생겼고, 직사각 어, 색깔은 두 가지가 딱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그리고 또 조금 더 깁니다. 금방 방금 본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긴, 근데 폭은 조금 좁을 것 같다. 요렇게 요것도 색깔 똑같이 위에하고 통일감 두 개, 꽃무늬도 비슷하게 다 넣어놨어요. 핑크색, 주황색 요렇게. 음, 롱분은 세 개가 달려 있지만 요 작은 분들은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네요. 요것도 직사각인데 요렇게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아이, 요거는 약간 프릴처럼 이렇게 딱 접혀 있는 모습을 딱 만들어 놨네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어, 긴 쪽에 보면은 넓이가 십오입니다. 십오. 그리고 짧은 쪽은 구, 구 점 오 정도 되고 높이가 팔 점 오네요. 요거는 아까 뭐, 뭐였죠? 요거는 구 점 오 거의 비슷하네요. 어, 여기 엄청 좁아 보이는데, 엄청 좁아 보이는데 비슷합니다. 어, 요런 디자인 조금 옆으로 길어요. 여기도 뭐 심을까요? 이제 화분을 보면은, 아, 우리 집에 있는 아이를 뭐를 심을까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또 뭐 그 화분을 품고 나서 더 예쁜 아이를, 어떤 아이를 어울리는 아이를 품을까 생각하기도 하고, 두 가지 생각을 하죠. 여기는 뭐를 심어야 예쁠까요? 군생을 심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어, 위로 올라가는 아이지만 옆으로 눕혀 가지고 심고 싶은 아이들이 있잖아요. 제가 그렇게 잘 심죠. 백모, 백, 백봉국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 백봉국도 위로 올라가는 성향의 아이지만 제가 옆으로 심었어요. 옆으로 심었고, 그리고 옥연 같은 아이는 옆으로 흙에 닿아야지 옥연이 이제 중간에서 목대에서 뿌리를 내면서 더 잘 자라는 아이잖아요. 그런 아이를 딱 심으면 아주 적당한 크기가 될 것 같아요. 옆으로 누워서 심고 싶은 아이들을 요, 요 크기에 딱 심으면 되겠네요. 요것도 통통한 느낌이거든요. 요것도 배가 볼록하게 통통한 느낌. 전체적인 뒷모습은 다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쪽에 투톤으로, 안쪽에는 진한 색, 또 위쪽에는 하늘색 계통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딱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도 안쪽엔 진한 밤색에 투톤으로 약간 파란색, 시원해 보이는 파란색이 들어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는 위쪽에 어, 삼, 오분의 일 정도는 이렇게 그냥 투톤을 넣지 않고 단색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 놨네요. 전체적인 모습은 오분의 일 정도는 단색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또 세트고, 세트 세트, 그러니까 다섯 가지가 있죠. 요거는 요렇게 놓을게요. 너무 두 개 다 그렇게 하면 요렇게 세트. 그리고 또 귀여운 아이 <laughs> 귀엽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음, 작은 아이 있죠. 이천 원 포트 막 그런 거 딱 심으면 되겠네요. 요거는 어떻게 생겼냐, 어, 요런 화분들 다 좋아하시죠. 여기 썩 들어가고 어, 중간쯤에 쏙 나와 있는 밑으로 싹 줄어드는 화분인데, 요거는 조금 이천 원짜리나 그런 아이를 심으면 딱 되겠습니다. 베란다에 지금 큰 것 말고 작은 거 선호하시면 요거 딱 해가지고 나란히 놓으면 되겠죠. 꽃이 포인트예요. 이거는 크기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외경이 어, 구 조금 안 되네요. 팔 점 오 정도 됩니다. 팔 점 오 조금 넘고 구는 조금 안 되고 어, 팔 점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볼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좀 바, 밝게 보이게 파란 계통으로 딱 되어 있고, 여기도 어, 요거는 이제 분이 낮으니까 요 높이가 사분의 일 정도 딱 해가지고 단색으로 딱 처리했어요. 뒷모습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탕을 진한 색으로 하고 위에다가 어, 톤을 하나 더 입힌 거예요. 색깔을. 요거는 진한 색은 요렇게. 어, 진한 색도 참 귀엽더라고요. 딱 뽑았는데 요거는 여기 보니까 진한 색이 참 귀여웠어요. 제가 탁 풀면서 어, 어우, 요 진한 색 귀엽네 하면서 풀었거든요. 예쁘죠, 요거. 요런 거는 포인트 예쁘게 진한색 아이를 심어도 되고, 아니면 막 그냥 아주 강렬한 색깔 있잖아요. 그런 색깔을 딱 심어 가지고 포인트로 어, 쓰시면 좋겠네요. 요렇게 세트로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다섯 가지니까 열 개가 한 세트인데도 구성을 이렇게 다양하게 다섯 가지 크기를 넣어 주셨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마지막인데 요것도 직사각 모양입니다. 직사각 모양. 근데 요거는 이제 많이 둥글, 둥글게 처리를 했고, 요거는 조금 음, 직사각 느낌이 살짝 나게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꽃도 색깔은 두 가지, 꽃도 두 송이, 주황색, 핑크색. 꽃도 나란히 이렇게 탁 놓으면 돼요. 뭐 다 색깔을 세트로 맞출 수 있게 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놓아, 놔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놔도 되고, 크기가 조금 다른 아이가 있는데 나란히 놓고 싶으면 이렇게 놔도 될 것 같네요. 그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거는 십일입니다. 십일. 십일, 긴 쪽이 십일이고, 손, 손으로 다 가려요. 다 가려요. 다 가립니다. 십일. 그리고 짧은 쪽이 팔. 팔 조금 넘는 사이즈지만 팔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높이도 팔입니다. 요거는 디자인 뒤쪽에, 아, 요거는 자, 위에 아이들은 요렇게 인데 요거만 딱 살짝 들어있네요. 살짝 진한 파랑이 잘 안 보이시죠? 어두워서. 이렇게 보시면 살짝 진한 파랑이 싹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사각, 이거는 연한 색으로 투톤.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두 가지 두 가지씩 했는데 여기 밑에 단은 진한 색으로 마무리가 딱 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게 지금 몇 번이냐 하면 오백십칠 번입니다. 오백십칠 번. 십 종 다 해가지고 오만 이천 원. 가지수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딱 되어 가지고 골라줄 수 있는 재미. 어떤 아이를 심을까 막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하면 재밌거든요. <laughs> 화분을 딱 보면, 아, 요 아이는 뭐를 심으면 예쁠까, 이렇게 꼭 못 품더라도 생각을 하면, 상상하면 재밌잖아요. 그죠? 오늘 소개한 아이는 오백십칠 번 십 종에 오만 이천 원입니다. 뭐 이제 한 개씩 따지면 오천이백 원인데 이런 분도 있고 직사가 큰 사이즈 분도 있으니까 골고루 아이들 딱 선택해서 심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가성비 좋은 예쁜 화분, 다육이홈 화분 소개했습니다. 어, 제가 달아놓거든요. 전화번호하고 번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그 설명란에 있는데 못 보시고 몇 번이에요 이렇게 많이 하신데 설명란에 제가 딱 달아 놓습니다. 거기 못 찾으시면 또 제, 저한테 문의를 하면은 제가 알려드릴 텐데 전화번호하고 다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그쪽에 들어가시고, 또 어, 여기 밴드도 있어요. 밴드도 있고, 어, 유튜버도 하시니까 채널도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또 다양한 화분을 만날 수 있으니까 그쪽에도 들어가서 눈으로 싹 훑어보면서 예쁘나 있는가 구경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백십칠 번 십 종에 오만 이천 원 아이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이 품어 놓으세요. 이제 가을 금, 아이고 여름 안 갔는데 가을 금방 오겠죠. 뭐. 가을 분갈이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입니다.